미스트롯 사 일 대일 데스매치. 박지현의 한 문장이 만든 침묵의 지옥. 이소나의 육십 초 눈물, 얼어붙은 심사석, 그리고 심사라는 이름의 폭력. 그 말은 너무 짧았다. 그러나 그 여파는 길었다. 그만두는 게 맞지 않을까요? 티비조선 미스트롯 사 일 대일 데스매치 두 번째 라운드. 이소나를 향해 날아든 박지현 심사위원의 한 문장은 무대를 넘어 스튜디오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경연의 흐름은 팽팽했다. 허찬미는 남진의 With You를 선택해 안정적인 성량과 노련한 무대 매너로 관객의 호흡을 단숨에 끌어올렸다. 흔들림 없는 음정, 계산된 제스처, 이길 준비가 된 무대였다. 이어 무대에 오른 이소나는 김용임의 천년학으로 자신만의 트롯 색채를 분명히 했다. 기교보다는 감정, 폭발보다는 절제, 이소나다운 무대라는 평가가 나올 법한 순간이었다. 그러나 결과는 허찬미의 승리. 여기까지는 경연의 일부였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패자 코멘트 시간. 박지현은 잠시 말을 고르듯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이소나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지금의 방식으로는 계속 무대에 서는 게 본인에게도 잔인할 수 있습니다. 잠시의 정적. 이어진 말은 더 날카로웠다. 그만두는 선택도 용기일 수 있어요. 현장에 있던 한 스태프는 이렇게 증언했다. 그 순간 모두가 이건 방송용 멘트가 아니다라고 느꼈어요. 이소나는 즉시 고개를 떨궜다. 눈물이 떨어졌다. 정확히 일 분 동안 그는 말을 하지 못했다. 카메라는 쉽게 다가가지 못했다. 심사위원석에서는 누군가 물을 들었고 누군가는 시선을 피했다. 그날 심사석을 감싼 것은 위로도 반박도 아닌 차가운 침묵이었다. 방송 직후 여론은 즉각 갈라졌다. 냉정하지만 솔직했다. 선을 넘었다. 심사가 아니라 인격 공격이다. 음악 평론가들의 의견도 엇갈렸다. 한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박지현의 말은 틀렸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다만 경연 프로그램에서 해도 되는 말인가는 다른 문제죠. 또 다른 관계자는 이렇게 분석했다. 그는 가수의 미래를 말했지만 그 방식이 현재의 인간을 다치게 했어요. 이소나는 이미 여러 차례 탈락과 재도전을 겪어온 참가자다.
그에게 무대는 꿈이자 버팀목이자 마지막 선택지였다. 그런 그에게 그만두라 는 말은 평가가 아니라 존재의 부정으로 들릴 수밖에 없다. 한 심리 전문가는 이렇게 짚었다. 경연에서의 패배는 회복 가능하지만 정체성에 대한 부정은 깊은 상처로 남습니다. 박지현을 오래 지켜본 이들은 말한다. 그는 돌려 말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위로의 말로 시간을 끌기보다 현실을 직면하게 하는 타입이에요. 그러나 현실을 말하는 방식에도 책임의 무게가 따른다. 이번 멘트는 박지현에게도 분명 부메랑이 되고 있다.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해당 장면은 여러 차례 편집 논의를 거쳤다. 멘트를 줄일지, 반응을 덧붙일지, 혹은 통째로 빼야 할지. 결국 방송은 나갔다. 그리고 파장은 더 커졌다. 미스트롯 사는 경쟁 프로그램이다. 냉정함은 필수다. 그러나 냉정함과 잔인함의 경계는 늘 종이 한 장 차이다. 그날 박지현의 말은 정직했을지 모른다. 그러나 그 정직함이 누군가의 마음을 무너뜨렸다면 그 또한 심사의 대상이 된다. 이소나는 울었다. 심사위원들은 침묵했다. 시청자들은 분노했다. 그리고 지금 질문은 무대 위가 아니라 심사석을 향해 던져지고 있다.